이거 뭐? 뭐하누? 미쳤다, 돌았다, 미쳤다, 돌았다, 맛있다. 1주차가 끝나고 LCK 1주차가 끝났다. 아니 이게 왜 저한테 큰 의미가 있냐면 제가 이거를 참 많이 말씀드리는데 모든 대회 첫 주차가 난 제일 힘들어. 지금 나름 이제 저도 뭐 롤 해설한 지 한 지금 이제 뭐 8년차 뭐 됐나 하여튼 저 기억도 안 나네. 하여튼 꽤 오래됐는데 그냥 나도 첫 주차가 난 제일 힘들어. 뭐 LCK든 뭐 무슨 대회든 MSI든 롤드컵이든 다 마찬가지인데 첫 주차 때가 그 딱 그 수능으로 쳐도 국영수 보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느낌이 좀 다르려나? 첫 주차가 진짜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뭔가 그리고 적응도 잘 안 돼 있고 정말 너무 힘든데 잘 지나갔다. 그래도 첫 주차 사고 없이 지나갔죠. 네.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차피 이제부터 쭉 달려야 돼. 계속 쭉 지금 이제 뭐 몇 달 동안 또 달려야 되니까 스타트는 그래도 잘 끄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계속 해야 될 것 같고, 뭐 여러 가지 그 LCK에 대한 화제거리에 대해서 좀 얘기 나눠보면, 일단 개인적으로 나는 이제 지금 여러 영상들 중에 결국 이제 오프닝이 처음에는 좀 머지했는데 보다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나 오프닝 좀 괜찮았어. 이게 사람들이 보기에 어떨지 모르겠는데 약간 무난하면서, 그러니까 보면서 좀 괜찮은 것 같아. 일종의 영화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오프닝은 나는 딴 거보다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내가 만약 선수 입장에서 대입해서 보면 오프닝이 여러분 생각보다 되게 힘든 거 알아요? 오프닝 촬영할 때? 오프닝, 뭐 결승전 타이틀 촬영 이런 거 있죠. 그게 생각보다 엄청 고생하는 작업이야. 제가 또 나름 많이 찍어봤잖아. 뭐 결승전도 나름 밥 먹듯이 많이 가봤고 <clears throat> 하여튼 그런 거 찍으면 하루 종일 찍거든. 나 같은 경우 옛날 생각해보면 하여튼 나 되게 힘들었어. 근데 지금도 선수들에 따라서 되게 힘들다고 하더라고. 근데 그 오프닝 그렇게 바꾼 거 보면은 그거는 좀 찍는 장면 나왔지만 그래도 되게 좀 간단하게 찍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건 선수 배려 입장에서도 되게 좋은 것 같고 나름 최신 어떤 트렌디함에 맞게, 응? 뭐 4D 작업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 하여튼 나 그런 거 좀 괜찮아 보였어. 이거 나중에 좀 더 이제 확장시키고 더 업그레이드 하면 시도는 나쁘지 않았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를 뭐 선수들한테 또 약간 연기 같은 거 시키면서 막 이렇게 막 하는 것도 나름 뭐 보는 재미가 있긴 한데 하여튼 뭐 괜찮았던 것 같고, 페즈를 좋았고. 개인적으로 근데 온플릭이 올라프인데 이 돌리는 게 난 조금 느낌 없는 것 같아. 나 처음에 그 돌리는 거 보면서 영상에서 이거 뭐 세주아니야 아니면 보기엔 막 아칼리 같아. 하여튼 이게 돌리는 게 느낌이. 근데 올라프더라고 그게. 그게 올라프 그 스킨인데 하여튼 조금 그게 조금 느낌 없었던 것 같아. 예. 뭔가 이렇게 볼 때. 아니 그러니까 챔피언의 구현이 느낌이 없다고. 이거는 연기 선배로서가 <laughs> 아니라 챔피언 구현 CG를 약간 애매하게 한 느낌? 예. 그 올라프라고 생각하기 좀 어렵지 않나? 하여튼 그렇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발로란트 영상. 발로란트 영상에서 여기서 이제 제가 좋아하는 또 쇼미 쪽 사람들이 또 대거 등장하잖아. 나플라랑, 응? 나플라랑 그 다음에 뭐 윤웨이 맞지? 하여튼 그 랩 그 나플라 부분이 아주 기가 막히더만 이 쏴대는 게 이제 그게 괜찮더라고. 괜찮았어. 그래서 이게 보면은 요즘에 롤 쪽 라이엇이 지금 제작하는 영상들 대부분이 좀 랩 쪽 트렌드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대부분 그래 지금. 랩 쪽으로 지금 많이 가는데 전 그래서 강력히 어필합니다. 라이엇 관계자분이 보고 계시면 제가 또 슈퍼비 빠거든요. 완전 와이프랑 같이 둘 다 슈퍼비 매니아야 사실. 슈퍼비 콘서트를 가냐 마냐 막 이거 가지고도 고민 많이 했었는데 일정 겹쳐서 못 가고 그랬는데 옛날에 진짜 가고 싶었는데 근데 못 갔었어. 그래서 시간이 없어서. 근데 완전 슈퍼비 빠기 때문에 슈퍼비 노래를 제작해달라. 무조건 다음 광고는 슈퍼비에 불러달라. 아니면 뭐 결승전이든 뭐든 슈퍼비가 와야 된다. 이거를 어떤 한 명의 그냥 팬으로서 강력히 추천하는 바입니다. 아니 솔직히 래퍼들 이거 트렌드하게 나오면 슈퍼비가 안 나오는 게 말이 됩니까 이거? 아 이게 내가 뭐 오버하는 거야? 아니 래퍼들 다 부르는데 슈퍼비 왜 안 불러? 슈퍼비가 짱 아니야? 아, 요즘 또 트렌드가 어떤지 모르겠는데 난 슈퍼비 너무 좋아해서 아 슈퍼비가 나와야 래퍼가 또 이게 딱 그게 아 나플라도 좋고 저 다 좋은데 솔직히 어쨌든 나는 슈퍼비 빠기 때문에 슈퍼비가 나와야 된다 이 말이다. 예. 뭐 짱모도 좋아. 예. 그럼 슈퍼비랑 짱모 씨랑 같이 나와. 예. 이것도 괜찮아. 아 그리고 나 또 더콰이엇 콰이엇도 좋아해. 같이 나와. 다 나와. 어? 덕화도 다 나와. 이렇게 딱 해가지고 느낌 있게 나와. 뭐 내가 부르는 건 아니니까. 라이엇 또 돈 많잖아요. <laughs> 한번 올스타, 랩 올스타로 한번 쫙 해서 결승전 때나 뭐 때나 광고 때나 한번 모르겠다. 네. 그래서 그렇습니다. 아니면은 조금 저예산으로 <laughs> 근데 느낌 있게. 그럼 여기 김우중, 단군형도 있다. 또 전문 래퍼, e스포츠 전문 래퍼 단군형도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하셔라. 실제로 단군형이랑 가끔 얘기를 해보는데 단군형이 랩하는 걸 되게 별로 안 좋아해요. 어디 가서 랩하는 걸 좀 애매하게 괜히 막 그 애매하다고. 근데 단군형도 내가 얘기했던 게 서로 쇼부가 끝났던 게 거부할 수 없는 돈이면 한다. 예. 이 얘기를 내가 확답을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단군형도 좀 돈 좀 이렇게 써주시면 충분히 나올 만하다. 단군형이 또 e스포츠 래퍼 중에선 제일 알아주지 않습니까? 막말로. 예. 그리고 단군형 랩 한 곡 쓰라 그러면 또 쓸 수 있어, 돈만 있으면. 하여튼 됐고. 그래서 발로란트 노래도 괜찮았다. 그 다음에 이제 부부의 세계. 이거 같은 경우가 이제 <clears throat> 솔직히 찍을 때는 되게 힘들어. 모든 이 어떤 이런 유의 영상이 제 입장에서 찍을 때는 너무 힘들어. 솔직히 내가 뭐 연기자도 아니고, 내가 뭐 전문 배우도 아닌데 하루 종일 이거 찍고 있으면은 진짜 힘들긴 해요. 막말로 되게 고통스럽고 힘들어. 근데 그냥 이거 되게 가식적이라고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조금이라도 재밌으실 거라는 마인드로 믿고 하는 거야 그냥. 예. 이거 뭐 내가 옛날부터 얘기했던 건데, 옛날부터 클고은 때나 뭐 클리에진 때나 하여튼 막 영상 많잖아. 사람들이 얘기하잖아. 도대체 돈을 얼마 받으면 그렇게 하시냐, 막 이런 말씀 하시는데, 돈은 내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돈은 1도 관련 없어요. 단 1도. 돈하고 아무 관련이 없어. 돈을 안 받고 찍었을 때도 많았고, 받아도 의미 정말 조금 받고 찍었을 때도 많고, 이런 영상은 애초에 모든 출연진들이 재밌자고 찍는 거야. 재밌자고. 일종의 진짜로 보너스 영상 같은 거라서 나뿐만 아니라 다른 출연자도 마찬가지인데 돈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어. 그러니까 이거는 뭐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뭐 오해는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돈을 오지게 많이 받고 찍으면 차라리 뭐라 그럴까? 그러면 근데 오히려 부담감이 더 심하겠지. 아, 이거를 내가 돈을 많이 받고 찍으니까 되게 오히려 막 압박감도 심할 수도 있는데 돈하고는 관련 없고 그냥 팬서비스 느낌으로 찍는 거예요. 물론 이런 얘기하면 또 그게 팬서비스냐? 그 더러운 것 좀 그만 찍어라 막 이러시는 분도 계실 수 있어요. 근데 그냥 조금이라도 재밌으신 분들이 있다면 다 같이, 이거는 관계자분들도 되게 고생 많으세요. 이거 다 같이 진짜 달라붙어가지고 모든 PD님하고 해가지고 막 제작진분들도 얼마나 고생이냐. 예.
나는 이런 거 찍을 때 항상 사람 많은 곳에서 찍을 때가 제일 힘들어. 옛날에 그 막 클레진 영상 자전거 탈 때도 그 앞에서 막 사람들 많은 데서 막 삥삥 돌 때 되게 자전거 씬 할 때 되게 고역이었는데, 아니면 클고은 씬도 어디 그 산 올라가서 사람들 데이트 코스인데 거기서 막 찍을 때도 되게 막 민망하고 그랬는데, 이거 같은 경우가 이제 청계천에서 그 한없이 울어 한우란 씬 찍을 때가 그게 그 화면엔 안 잡히는데 여러분 그 왼쪽에 보면은 다리 아래가 쫙 나오거든. 거기 독서하는 분들이 많아요. 독서하시는 분들, 뭐 데이트하시는 분들, 거기서 뭐 다리 뭐 담그고 막 하여튼 계신 분들 막 이런 되게 휴식을 즐기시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제가 이 자리 빌어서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어떤 그런 분들의 휴식을 내가 아주 깨버렸지 그냥. 사람들이 내가 뭐 나중에 나는 어차피 연기하느라 몰랐는데 나중에 이제 들리는 얘기에는 그분들이 되게 뭔 일 난 줄 알고 깜짝깜짝 놀라셨대. 그 운 게 사실 한 5번, 6번 정도 찍었거든요. 그게. 원래 그런 거 어떤 씬을 찍을 때 한 코스에 가는 건 없어. 예를 들어 첫 코스에 잘 찍은 거 같이 보여도 한 번 더 합시다. 한 번 더 합시다. 이게 국룰이거든. 원래 그런 연기 같은 거는, 그러니까 나도 뭐 연기자는 아닌데 그냥 한 번 찍고 마는 건 없어 애초에. 한 번 찍고 괜찮은 것처럼 보여도 한 번 더 찍어보고 또 찍어보고 이게 당연한 거라서. 그래서 되게 여러 번 찍었고 아주 쳐 울었는데, 많은 분들이 되게 놀라셨을 거예요 진짜. 아니, 소리를 꽥꽥 질러대니까 그 또 다리가 옆에 있어가지고 울리거든 다리가. 에헤 하면서 막 울리니까 민폐지 솔직히 말하면. 죄송합니다. 네. 아, 그때가 좀 힘들었어. 그때 막 고역이었어. 하여튼. 아, 근데 나는 하여튼 그래서 이런 거 찍을 때 제일 재밌는 게 그런 식의 어떤 1대1 약간 일종의 일기토씬, 1대1 어떤 일기토씬에서 서로 우참하는 게 난 제일 재밌어. 그 저번에 스카이캐슬 찍을 때는 빗돌령이랑 얼굴 맞대고 이거 있지, 기억하시는 분? 빗돌령이랑 얼굴 맞대고 똑바로 해 이거 할 때 둘이 얼굴 맞대고 할 때가 제일 우참이었고, 이번에는 제일 우참이었던 게 이제 동준이 형이랑 할 때가 제일 우참이었고, <laughs> 동준이 형이랑 그 따귀 때리고 그 씬 찍는데 그래갖고 동준이 형 우참이 영상에서 좀 나와. 동준이 형이 약간 못 참고 이렇게 삐져나오는 게 영상에 나오는 게 더 웃겨. 그게 백미야. 그래서 동준이 형 너무 근데 잘 어울리더라.
동준이 형이 그 배역 그 배우님이랑 거의 싱크로율이 너무 똑같아. 워낙 또 잘생기셔가지고. 아, 이번에 또 나온 그 하이라이트 영상 모음집 있죠. 아, 그 어제 공개되면서 화제가 됐잖아. 막 철권씬으로 편집하고 막 zoom out zoom in 그러면서 막 이렇게 각도 바꿔가면서, 이게 해외 쪽에서도 그런 비스무리한 영상들이 원래 많은데, 아, 이번 LCK나 완전 최고였다고 생각해요. 아, 그 편집 아, 너무 좋았어 진짜. 그런 것들은 많으면 많을수록 확실히 좋은 것 같고요. 팬분들 입장에서도 되게 만족스럽지 않으셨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뭐 한 팀 한 팀에 대해서 얘기할 수는 있겠지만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뭐 눈에 띄는 몇 팀 있고, 좀 한화생명 같은 팀 보면 좀 안타깝고, 한화생명 샌박은 너무 안타까웠고 지켜봐야죠. 아, 그래. 하여튼 그래서 연결되는 게, 그래, 오늘 어제 인터뷰에서 스맵이 인터뷰를 또 해줬잖아. 정말 고맙게 나에 대한 언급을 해준 게 난 솔직히 말해서 되게 멋있더라. 아, 이게 좀 얘기가 이상한가? 아, 스맵의 그 그릇, 그러니까 스맵 입장에서 나한테 그렇게 당한 거, 그리고 내가 그렇게 팔아먹고 다니고, 오죽하면 검색어에 클템 뭐 스맵 하면은 뭐 클템 솔킬이 막 연관돼서 나오고, 이게 스맵 입장에서 어찌 보면 되게 흑역사인데, 와, 얘가 진짜 인류구나. 아, 멋있다. 아, 이거 진짜 느꼈어. 농담이 아니라. 내가 그래서 화들짝 부끄러워가지고, 아, 그만 얘기하시죠. 내가 딱 정캐님도 말렸잖아 내가.
저희가 이제 모데카이저 같은 챔피언이 있으면 상대 조합이 되게 부담스러울 거라고 생각해서 뽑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쉬는 과정에서 이제 클템 해설위원과 이제 라인전을 한번 했었는데 그때 모데카이저가 되게 인상 깊어서 이렇게 조금 기용하게 됐습니다.
네. 아. 네. 예.
이야.
아, 예. 전 그 상황을 몰라서 그때 누가 모데였어요?
이야. 아니요, 더 파고들면 스맵 선수한테 안 돼요.
아, 그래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아, 스맵 최고!
아, 이거 그만하시죠 이거. 아, 이거 이 얘기 그만하시죠. 내가 부끄러워가지고. 약간 그 초딩이 약간 부모님 몰래 막 죄짓고 다니다가 딱 걸린 느낌. 근데 부모님이 그걸 용서해준 느낌. 그래서 내가 오히려 되게 화들짝 부끄러운 느낌. 막 그런 거 있잖아. 뭔 느낌인지 알지? 그걸 스맵이 마치 나를 그렇게 용서해주면서 막 포용해주니까 내가 막 어찌할 바를 모르겠는? 내가 진짜 아, 내가 잘못 살았구나, 내가 잘못했구나 막 이거를 깨닫는 계기가 됐어. 뭐 어쨌든 솔킬 단계 뭐 첫날은 아니었고 팩트긴 팩트지만, 예, 스맵의 큰 그릇에 다시 한번 감동했다. 대단하다. 난 오늘부터 그래서 비공식적으로 스맵에 완전 빠가 되겠다. 약간 그런 다짐을 했지. 난 스맵을 이제부터 난 빨 거다. 막 이런 비공식 다짐. 그런 것도 하긴 했죠. 아, 너무 멋있었어.
<laughs> 아이, 그게 멋있는 게 아니라 근데 게임 캐리한 게 멋있었지, 정확히 따지면. 뭐 이 정도면 우리 주요 이슈라고 <laughs> 말하기도 뭐한데 후루루 지나가면서 이런 뭐 잡담 좀 떨어봤는데 뭐 궁금한 거 있어요? 네. 뭐 좋은 질문 뭐 없어? 좋은 질문 있으면 몇 개 답변해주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때? 지금 벌써 7시네. 지금 몇 시간 뒤에 나가야 되는데. 아유. 협곡 주요 이슈는 좀 나중에 날 잡고 하는 게 낫지. 뭐 지금 이거 뭐 하냐. 표식 폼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 예. 표식 확실히 자신감도 좀 찾은 것 같고 폼이 많이 올랐어. 누가 봐도 그런 것 같아요. DRX가 진짜 밴 픽도 그렇고 플레이도 참 좋았던 것 같아. 한화생명은 어떻게 해야 되냐고? 이제는 뭐 참 어려워진 거죠. 진짜 어려워진 거야. 네, 어려워졌지. 상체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나도. 뭐 어떻게? 뭐 극복해야지. 잠 얘기는 제가 12,900번 들었으니까 유튜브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뭐 잠 언제 자냐 이런 거. 예. 이즈리얼 같은 경우는 이즈리얼이 안 좋다고 생각은 안 해요. 승률과 별개로. 그브도 마찬가지야. 뭐 그브, 이즈 막 이런 픽들이 승률 개차반이잖아. 그렇다고 해서 그 픽들이 안 좋다고 생각하진 않아. 단지 잘 쓸 수 있는 조건, 또 본인들이 어떤 식으로 쓰는지 뭐 이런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뭐 메타상으로 봤을 때 이 챔피언들이 진짜 쓰레기라서 승률이 안 나온다? 그건 아니라고 봐요. 칸나 실력이 LCK 내에서 어느 정도냐고? top 3라고 보는 게 맞겠죠. top 3, 그러니까 세 손가락 안엔 들어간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 세네 손가락? 예. 솔직히 말해서 근데 top들은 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나는 너구리나 뭐 몇몇 선수 빼고는 지금 좀 애매한 것 같아. 이거 뭐 여러 번 얘기했던 건데 난 top들은 지금 전체적으로 좀 많이 올라와야 된다고 봐. 특히 상위권 탑솔로들이 더 많이 올라와야 되는 것 같아. 지금 상위권 탑솔로들이 지금 경험치 먹는 선수가 많잖아. 칸나, 뭐 도란, 뭐 이런 선수들. 라스칼도 더 폼 올라오면 좋고. 지금 요즘엔 근데 젠지에서 제일 잘하는 게 라스칼 같긴 한데 요즘은. <laughs> 예. 제 친구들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사생활이니까 많이 오픈은 못하더라도 좀 애매하게 사는 친구가 몇 명 있죠. 뭐 취직해서 잘 사는 친구도 있지만 아직까지 좀 방황하는 친구도 있긴 해.
사실 내 나이 이제 33이면 남자 나이 33, 군대 제대하고 33. 이제는 어느 정도 좀 그래도 사회에 나가 있어야 되는 나이잖아, 평균적으로 보면. 근데 아직까지 자리 못 잡고 이러면은 조금 이제 안타까운 측면도 있죠. 요즘 세상이 워낙 근데 살기 힘든 것도 있고 보면 어렵네. 쉔 오른만으로 부실골 탈출 가능하냐고요? 아무거나 하셔도 하나만 잘할 줄 아시면 다이아까진 갑니다. 통계가 그래요. 예. 그러니까 챔피언을 따지실 필요는 없어요. 티어가 낮은데. 어차피 티어가 낮으면 낮을수록 숙련도 문제가 더 커서. 아, 물론 뭐 좋은 챔프 하시면 그런 거야. 근데 통계 사이트 가시면 좋은 챔피언 쫙 있잖아요. 승률 높은 뭐 그런 거 하셔도 되고. 왜 결혼을 일찍 했냐고? 결혼은 하고 싶으니까 한 거지 일찍 하고 늦게 하고가 근데 중요한가? 약간 우문현답인가? 결혼은 그냥 일찍 하고 늦게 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이다 싶으면 하는 거야. 난 그렇게 생각해. 이 사람이다 싶은 사람이 안 나와. 그럼 늦어질 수밖에 없지. 근데 이 사람이다 싶은 사람이 빨리 나와. 그럼 빨리 하는 거고. 그런 거 아닐까요? 이 사람이다 싶지가 않아. 그러면 결혼하는 거 그렇게 추천하고 싶진 않고. 이 사람이다 싶은 필이 빡 와. 그럼 그 사람인 거야. 네. 결혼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좀 심플하게. 그때를 잘 넘겨야 한다는데. <laughs> 뭐 그게 우스갯소리 무슨 유부남 조크라고 봐야 되냐 그런 거? 근데 그런 것 때 그런 거를 후회하는 사람도 난 주의 많이 봤다. 그러니까 결혼을 이제 안 한 사람 중에 뭐 못했든 안 했든 이제 나이를 먹어가면서 결혼 안 한 사람들 많잖아. 아직도 내 주위에도 그렇고 세상 살면서 많잖아요. 요즘 결혼 늦게 하고. 근데 보면은 그런 얘기하는 거 나 많이 들어봤어 살면서. 옛날에 그 사람이랑 결혼했어야 되는데 그때 결혼을 할 수 있었는데 그리고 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거를 안 했다. 뭐 안 했든 못했든 여러 이유를 통해서 못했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되게 후회된다. 이런 사람도 난 되게 많이 봤어. 그러니까 그 어떤 느낌이 들었을 때 그냥 하는 게, 느낌이 안 올 때 굳이 억지로 할 필요는 없고 느낌이 와요 이게 살다 보면. 이거는 진짜 결혼하신 분들이나 뭐 결혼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공감하실 수 있는데 그럴 때 딱 하면 좋은 것 같아요. 해도 후회니 뭐 안 해도 후회다 뭐 이런 말씀도 하시는데, 그러니까 나는 어차피 결혼, 애를 갖는 거 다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엄청난 강점과 엄청난 단점이 같이 오는 거야. 그런 거거든요. 엄청나게 좋은 점도 확 오고 사실 엄청나게 안 좋은 점도 같이 올 수도 있어. 근데 살면서 경험해보기엔 꽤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해. 특히 애는.
난 애를 어쨌든 2명 이렇게 키우면서 나보다 와이프가 정말 고생 많이 했고 나도 참 힘든 때도 많긴 했지만 보고 있으면 되게 웃겨. 그냥 되게 웃기고 약간 그 가끔 이렇게 화면을 보잖아. 약간 내가 약간 관전을 한다고 생각할 때 애들이 막 이렇게 놀고 있고 와이프가 있고 아무무가 막 이렇게 있고 같이 이렇게 어우러지는 광경을 보면 이게 행복인가 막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 되게 생뚱맞게. 이런 게 행복이구나. 뭐 별거 있냐. 이렇게 내 화면 안에 이렇게 들어오는 광경 있잖아. 그 가족이 행복해하는 광경? 그때가 되게 그냥 좋아요. 네. 네. 근데 나는 반포자이 갈 수 있어도 막말로 안 갈 것 같아. 아까 제가 반포자이 얘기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 반포자이 그냥 뭐 우스갯소리로 하는 거지. 아, 그리고 갈 돈도 없어. 갈 돈도 없지만 정신승리하자면 난 반포자이 갈 수 있어도 안 가. 네. 내가 그쪽 그 어떤 강남 쪽 해가지고 그쪽 계열에 사는 걸 별로 안 좋아해. 아, 그러니까 돈도 없지만 이런 얘기하니까 좀 정신승리하는 것 같네. 돈도 없지만 돈이 있어도 안 갈 거야. 나는 그냥 약간 외곽 쪽이 더 좋아. 아, 그쪽 굳이 뭐 그렇게 완전 중심 쪽에 살고 싶진 않아. 예. 아, 그쪽 뭐 너무 또 인싸 동네기도 하고 그래. 따지고 보면. 예. 그러니까 이런 얘기 자체가 돈이 있을 때 하면은 더 멋있어 보이는데 돈이 없는데 이런 얘기하니까 조금 그렇긴 하지만 하여튼 있어도 안 가. 그냥 차라리 조금 외곽 쪽에서 더 떵떵거리면서 살 거야. 예, 돈이 있어도. 내 드림하우스는 나는 개인적으로 이제 모르겠다. 드림하우스가 딱히 없네, 생각해보면. 아, 이거 좀 그냥 별거 아닌 얘긴데 나는 옛날에 내가 신혼을 상도 쪽에서 시작했거든? 상도 어딘지 알죠? 상도. 그러니까 우리 학교 근처야. 그냥 중대 근처야. 상도역 근처. 내가 여기서 신혼을 시작했었는데 그 이제 그 어디야, 그 무슨 그 뭐라 그럴까? 빌라 쪽에서 시작했지. 빌라 쪽에서 시작했었고 하여튼 좁은 데서 좀 신혼집 그래서 시작했었는데 언덕 쪽에서 내가 이 상도 쪽이 살기 난 되게 좋았어, 개인적으로. 그냥 내가 이사를 되게 많이 다녔거든요. 이사를 정말 여러 군데 다녔는데 하여튼 나는 이 상도 쪽이 좀 살기가 되게 좋았어. 그래서 나중에 돈이 좀 더 많아지고 생기면 이쪽으로 좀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근데 문제가 집값이 거의 1.5배가 올랐네? 옛날보다? 갑자기 집값 얘기를 하자면 내가 결혼을 한 게 이제 결혼하고 자리 잡기 시작한 게 이제 그때가 13, 14년? 이때라고 봐야 되거든요. 13, 14, 15 대충 이때쯤이라고 봐야 되는데 이때 아무거나 집을 샀으면 지금 거의 1.5에서 2배 정도 올랐거든.
이때 풀대출을 땡겨서 집을 샀어야 돼. 정말 쓸데없는 그지 같은 후회되는 얘기지만 내가 이때 풀대출을 땡겨가지고 집을 샀어야 돼. 서울 쪽 아무거나. 그럼 무조건 1.5에서 2배가 됐어 지금. 갑자기 빡이 도네. 아, 저때 샀어야 되는데. 근데 저때 돈도 없었고, 예. 돈도 없고 그랬지. 아니 뭐 그런 거야. 아무 부질없는 얘긴데 하여튼. 그래서 내가 이 상도역 그 근처에 살았었는데 이때 기억이 난 되게 좋아. 그래서 나중에 돈 좀 뭐 약간 이쪽으로 또 가고 싶다는 생각도 들어. 네. 여기 또 이시연 씨가 살고 있는 그 상도 노빌리티라고 있는데 그 상도역 바로 앞에. 아, 그것도 청약을 넣을 걸. 물론 돈도 없었지만 그것도 딱 2배 됐는데. 아씨, 참 부질없다. 이 부동산 얘기하는 것도 그래. <laughs> 이제 상도 노빌리티로 간다. <laughs> 이제 돈 모아서 나는 상도 노빌리티로 간다. 상도 노빌리티. 예. <clears throat> 예, 그냥 아무 부질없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퇴근하자. 결론은 뭐다? 난 반포자이를 안 갈 거다. 돈도 없지만 가라 그래도, 아, 물론 누가 나한테 공짜로 돈을 주면서 가라 그러면 간다. 내가 내 돈으로 가진 않을 거다. 난 그쪽 강남, 예를 들어 반포, 뭐 강남 이쪽 계열 있지. 안 가. 이렇게 결론 마무리하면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잘 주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반포자이 새로 생긴 데 되게 좋아? 아씨, 땡긴다.
シャキシャキシャキシャキ。シャキチョキドキドキ。シャキシャキシャキシャキチョキ。
솔직히 좋아해.
森おかえり。